안녕하세요. 플로데루시입니다. 오늘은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 또 어버이날을 앞두고 생화 카네이션으로 부모님의 가슴에 달아드릴 코사지를 제작해 보겠습니다. 카네이션, 보리, 냉이, 유스커스, 캔자스 블루, 이십칠 번 와이어, 이십육 번 실버 와이어, 사틴 테이프, 플로럴 테이프, 진주핀과 T핀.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십칠 번 와이어와 이십육 번 실버 와이어를 반으로 잘라두어요. 카네이션은 거의 얼굴만 남기고 줄기를 사선으로 자르고 이십육 번 실버 와이어를 십자로 통과시켜 하나로 모아줍니다. 물에 적신 탈지면을 준비하고 사선으로 자른 단면에 대어줍니다. 다음 플로럴 테이프로 살짝 당기듯이 말아주는데 이때 카네이션을 돌리면서 말아주세요. 다음 보리를 모아서 와이어링 해주세요. 냉이는 하나하나 떼어서 아래쪽을 다듬어 모아주시고 와이어링 해주세요. 냉이는 물주머니를 달아줍니다. 다음 캔자스 블루도 촛불 모양으로 모아 길이를 자르고 와이어링 해줍니다. 길이가 짧을 때는 와이어를 이어주세요. 유스커스는 다섯, 여섯 장 잎을 떼어서 뒷면의 전체 길이 위에서 삼분의 일 지점에 이십칠 번 와이어를 통과시켜 와이어링합니다.
이렇게 재료가 준비되었으면 이제 조합을 해보세요. 왼쪽 가슴에 달아야 하기 때문에 마주보고 오른쪽을 삐죽하게 모아주고 와이어링한 유스커스 잎으로 둘러서 감싸줍니다. 잎의 크기에 따라 개수가 여섯 장까지 필요하기도 해요. 안전하게 커버가 안 된다면 잎을 몇 개 보충해주세요. 그리고 플로럴 테이프로 감싸줍니다. 다음엔 가슴에 달 티핀을 뒷면에 대고 반 정도 물려주세요. 무게중심을 맞춰야 해요. 티핀을 다 물리면 고개를 숙일 수가 있어요. 다음은 테이핑인데요. 코사지를 역방향으로 들고 시작합니다. 끝을 말아서 감아야 하기 때문에 조금 어려워요. 촘촘히 테이핑을 해갑니다. 아래부터 위쪽까지 다 감았으면 뒤쪽 중앙을 피해서 옆에서 진주핀으로 고정해줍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풀리지 말라고 진주핀을 박아줍니다. 이때 핀이 밖으로 나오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다음 리본은 겉과 겉을 겹쳐서 모양을 만들어 잘라주고 핀으로 홈질하듯이 살짝 떠서 카네이션 얼굴 바로 아래쪽에 주름이 생기도록 질러줍니다. 자, 드디어 완성되었네요. 정말 손이 많이 가는 꽃사지이지만 정성이 가득한 만큼 부모님께는 멋진 선물이 되실 거예요.